한반도에서 발생한 역사상 최악의 문화재 도둑질을 꼽으라면 아마 많은 분들이 무덤을 파낸 고려청자를 수집한 이토 히로부미를 떠올리겠지만 진짜 최악은 따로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공주고등보통학교에 가루베지온이라는 일본인 국어교사가 부임합니다. 일본인이지만 우리의 백제 역사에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 학생들에게도 상당히 인기가 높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에게는 비밀이 하나 있었으니 바로 문화재 도둑이었다는 겁니다. 그의 아버지가 일본에서 문화재를 전문으로 하는 골동품상을 하고 있었다니 아마 어릴 적부터 문화재에 대한 관심이 남달랐을 겁니다. 그런 그는 부임하자 학생들에게 방학 숙제로 유물 수집을 내주고는 했는데 과제로 제출한 유물 중에는 문화재적 가치가 있는 것들이 꽤 있었죠. 그중 일부는 학교 향토관에 전시하면서 진짜 값어치 있는 것은 몰래 소장하거나 일본에 있는 아버지에게 보내기도 했죠. 또 계룡산 갑사에서 소장하고 있는 동종의 마음이 뺏긴 그는 일부러 스님들과 교분을 쌓은 후 학생들에게 보여주고 싶다는 명목으로 빌렸다가 돌려주지 않아 고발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루베를 찾아온 농부가 있었습니다. 공주 송산리에 있는 자신의 밭을 곡괭이로 파보니 밑에서 쿵쿵 울리는 소리가 난다며 이를 조사해달라고 부탁해왔고 가루베는 즉시 현장을 찾았습니다. 그는 이곳에 많은 고분이 묻혀있음을 직감적으로 알게 됐고 농부에게는 돈 몇 푼을 주고 비밀을 지키도록 약속받은과 동시에 스스로 발굴에 나섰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칠월 이십구일 한여름 땡볕에서 그는 마침내 사적 십삼 호로 지정된 송산리 육 호 고분 배수구를 찾아냅니다. 그렇게 송산리 벽화고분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송산리 고분을 발견한 그는 이 사실을 조선총독부 박물관에 보고하면서 발굴해보니 토기와 같은 부장품 몇 점만 놓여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은 그가 이미 불법 도굴로 귀한 문화재는 전부 빼돌린 후 후환이 두려워 총독부에 보고했을 것으로 보고 있었는데요. 우리 학계에서는 그를 천벌받을 문화재 도둑으로 비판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그가 이렇게 도굴하지 않았다면 그 무덤이 어느 임금이었는지 어느 왕비였는지 밝혀졌을 것이고 예술의 경지가 극에 달했던 백제 유물이 빛을 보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방 직전까지 조선에 근무하던 그는 해방과 동시에 일본으로 도망치듯 떠났죠. 그간 조선에서 훔친 유물들은 이삿짐으로 위장해 전부 일본으로 가져갔는데 일부는 일본의 박물관과 대학에 기증하기도 하고 또 일부는 밀매로 큰 돈을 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외세 침략, 특히 일제강점기 시대에 참 많은 유물을 일본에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물론 문화재 도둑질을 옹호하거나 장려하자는 목적은 아니지만 일본 문화재를 훔친 애국자 아닌 애국자 도굴꾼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천십이 년 일본 쓰시마 섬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올해 육백구십삼 세의 이 불상은 어려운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왜구의 빈번한 노략질과 권력자들의 착취에 고통받던 고려말, 우리 조상들 중 일부는 유랑민이 되기로 결심했는데요. 특히 바닷가 가까이 살던 백성들은 왜구의 노략질로 심각한 피해를 입었는데 그럼에도 그들은 부처님의 은덕이 세상을 밝힐 것이라 믿었죠. 그렇게 천삼백삼십 년 서주에서 이런 희망을 담은 불상이 하나 조성됩니다.
약 육백 년 동안 잊혀졌던 이 불상이 다시 세간의 관심을 받게 된 것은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일 년입니다. 불교 문화에서 불상이나 탑을 조성할 때는 사리나 불경, 불화 등과 함께 불상을 만들게 된 사연을 기록한 조성문을 함께 넣기도 하는데 이러한 유물을 복장유물이라 합니다. 한반도에는 이미 천년 전에 불교가 전해졌기 때문에 많은 불상이 조성됐는데 이들은 오랜 세월이 지나 보수를 하거나 다시 금박을 입히는 작업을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발견된 복장유물을 통해 그 불상이나 탑의 역사를 확인할 수 있죠. 현재 일본 영토로 편입된 대마도 관음사의 주지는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우연히 관음사가 신처럼 모시던 불상을 들어올렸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아래서 복장유물이 발견됐기 때문이죠. 불상 조성문에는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천삼백삼십 년 고려의 서주에 위치한 부석사에서 조성됐는데 조성 목적이 의미심장했습니다. 조성문은 중생을 세상의 고통에서 구하기 위해 인연 있는 사람들끼리 함께 발원하여 이 불상을 만들었다. 영원히 충만한 공양으로 현세의 복을 빌고 내세에는 함께 극락에 태어나기를 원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었죠. 조성문에는 시주자 명단도 함께 쓰여 있었는데 계진, 심해, 해청 등 승려 외에도 김성, 구긍달, 소아이, 담회, 국한 등 그 시대 평범한 서민들의 이름도 쓰여 있었죠. 그런데 충남 서산에서 조성한 이 불상은 육백 년 후 어쩌다 대마도에서 발견된 것일까요? 조성문을 거짓으로 기록할 이유는 전무할 테니 도대체 왜, 언제, 어떤 이유로 대마도까지 건너간 것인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약간의 추론만 할 뿐이죠. 잠시 이천십이 년 시월 대마도로 장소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해 시월 육일 한국인 도굴꾼들이 대마도의 유명 사찰을 전부 털 계획으로 선착장에 도착합니다. 이미 팔월부터 세 번이나 대마도를 방문해 현장 답사를 마친 그들은 밤이 될 때까지 숙소에 머물렀고 마침내 짙은 어둠이 내려앉은 새벽 활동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타쿠즈다마 신사에서 나가사키현 지정문화재인 대장경 한 점, 가이진 신사에서 일본의 중요문화재인 동조여래 입상, 그리고 관음사에서 나가사키현 지정문화재 금동관음 보살 좌상을 훔쳤죠. 보통 도굴꾼이라면 최대한 많은 유물을 훔치기 마련이지만 이들이 각 사찰에서 한 점씩만 훔친 것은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옛 서적에서 이 세 개의 유물들은 한국이 일본에게 약탈당한 문화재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었기 때문이죠. 물론 애국심에서 저지른 일은 아니고 이를 한국으로 가져와 비싼 값에 팔아 넘길 계획이었습니다. 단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세 개의 유물을 훔친 이들은 즉시 후쿠오카로 이동해 하카타항을 통해 부산으로 입국했는데 후쿠오카를 선택한 이유는 엑스레이 탐지기를 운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치열한 사전조사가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무사히 부산에 도착한 이들은 작물 전문가는 아니었습니다. 문화재를 도굴하면 이러저러한 사건 사고에 묻혀 잊혀질 때까지 보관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그들은 돈이 급했던 것인지 즉각 시장에 작물을 풀었습니다. 그러면서 십억이니 이십억이니 떠들고 다녔는데 이런 소문이 경찰에까지 전해지고 말았죠. 즉시 수사에 나선 경찰은 두 달 만에 그들을 검거했고 작물을 회수했습니다만 대장경, 동조여래 입상, 금동관음 보살 좌상 세 점 중 두 점만 회수됐습니다.
대장경이 회수되지 않아 이를 추궁하니 가치가 없어 바다에 버렸다고 진술했는데 이는 벌써 팔아 넘겼다는 뜻입니다. 회수가 불가한 대장경을 제외한 두 점의 불상은 정부가 회수해 관리하기 시작했는데 이때 일본과 한국 정부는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한국과 일본은 법치국가니까 훔친 문화재는 돌아올 것이라 생각했고 한국 역시 훔친 문화재이므로 돌려준다는 원칙론을 고수하고 있었죠. 그때 돌발 변수가 생깁니다. 관음사에서 훔친 금동관음 보살좌상이 문제가 됐죠. 회수된 불상은 아무리 봐도 명작이었습니다. 불에 타 그을린 두 뺨과 녹아내린 손가락 끝에서 육백 년이 넘는 고난의 흔적이 드러났지만 뚜렷한 이목구비와 단아한 미소를 머금은 채 결가부좌한 앉은 키 오십 점 오 센티미터의 불상은 아무리 봐도 수작이었죠. 뿐만 아니라 조성문은 이 불상이 천삼백삼십 년 고려시대 부석사에서 제작됐다고 기록하고 있어 고려 불상 가운데에서도 제작 연대나 제작자, 제작 동기와 원소장처가 명확히 남은 매우 희귀한 문화재인데요. 그리고 이 사실이 부석사에 전해진 겁니다. 부석사에 따르면 부석사가 이 금동관을 보살 좌상의 존재를 깨달은 것이 천구백팔십 년대이고 천구백구십육 년엔 주지 도광스님이 일본 관음사에 직접 반환을 요청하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돌려주지 않아 이천십삼 년 연초 대전지법에 불상의 일본 반환 가처분 소송을 냈고 부석사가 승소했습니다. 당시 일본 정부가 항의성 발언을 쏟아내고 엔에이치케이, 도쿄티비 등 일본 유력 언론사들이 취재진을 파견할 정도였습니다. 이후 국가를 대리한 검찰이 항소했는데 대전고법은 지난 이월 항소심을 열고 불상을 제작한 서주의 부석사와 지금의 부석사가 동일하고 연속성이 있는지 부석사 측이 증명해야 하나 지금까지 제출한 증거들을 보면 동일 연속성을 인정하기에 부족하다고 판시하며 불상이 외국에 있었던 만큼 국제사법에 따라야 한다고 말했죠. 또한 왜구가 약탈해 반출했다고 볼만한 증거도 있지만 도난 전까지 일본 사찰에 육십 년간 있었던 사실이 인정돼 이십 년의 취득시효를 넘겼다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즉 빼앗긴 우리 문화재를 다시 일본에 돌려주라는 뜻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일, 이심 재판부 모두 왜구가 불상을 약탈해 갔다는 사실은 인정했음에도 이런 판결이 나왔으니까요. 일본의 소유권을 인정했던 이심 재판부는 법적 판단과 별개로 정부가 유네스코 협약이나 국제법에 따라 문제를 다룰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하지만 우리 정부는 일 심 때부터 적극적인 일본과 달리 제대로 반환 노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체부와 외교부 모두 관할이 아니라며 상대 부처의 대응을 떠넘겼고 특히 외교부는 사법부 판단에 행정부가 입장을 밝히는 건 적절치 않다고도 했습니다. 문화재 관리를 담당하는 문화재청도 단지 불상을 보관하고 있을 뿐이라는 입장만 반복하고 있죠. 소송 당사자인 법무부가 사안을 지휘하고 있고 아직 최종 판결이 안 나온 만큼 반환에 대해 준비할 단계는 아니라며 이후 법무부의 협조 요청이 있으면 검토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불교계는 우리의 문화재를 지키기 위해 정부의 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공승관 조계종 문화차장은 약탈문화재 환수는 정부의 확고한 의지나 노력이 없으면 민간단체의 의지와 노력만으로는 많은 한계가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정부에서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고 입장을 가져줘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사실 이번 부석사 불상 소유권 분쟁은 단순히 문화재 한 점이 아닌 해외에 산재해 있는 우리 문화재 반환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 도굴꾼 일행이 훔친 문화재는 부석사 불상 외에도 통일신라 동조여래 입상, 고려시대 대장경도 있었으나 한국에서 소유권을 주장하는 이들이 없어 반환된 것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 우리가 조금만 더 힘이 있고 보다 적극적이었다면 이 물건들 역시 다시 일본으로 가지 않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 말이죠. 결국 서산 부석사 불상 반환 소송은 대법원 판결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의 문화재가 겨우 밟은 고국 땅을 다시 떠나야 하는 걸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